자연석이고요. 대적입니다. 군화빨 같이 생겼죠? 이렇게 생겼고요. 자연석에서만 나타나는 이런 부분들이 그대로 있습니다. 자연석이 아니라면은 이런 흠들이 없겠죠. 깨끗하게 하니까 그대로 돼 있고요. 사이즈가 장이 이것이 한 40, 50 정도 되겠네요. 장이 높이도 근 50 정도 되겠고요. 두께가 거의 25 정도. 전체적으로 빵빵한 돌이고요. 모암이라고 하죠. 돌 형태가 아주 좋습니다. <coughs> 앞뒤로 문양이 다 있고요. 사람의 모습으로 봐야 할지, 이런 경우는 사람이 짐을 짊고 있는 모습 같기도 하고요. <coughs> 이런 경우는 새 모습 같기도 하고, 월의 모습 같기도 하고요. 월, 숨은 그림 찾는 것도 아니고 다양하게 있네요. 앞뒤로 문양이 있는데 이런 흠을 볼 때 자연석에서만 나타나는 이런 흠들, 이런 도끼 자국이라고 그러죠. 이런 부분들 그대로 다 있습니다. 이렇게 무엇을 상징하고 의미를 하는지는 모르겠는데, 돌의 형태가 수석에서 요구하는 형, 돌의 형태, 돌의 질, 형, 질, 색, 색깔이 아주 아름답고요. 돌의 석질이 좋고, 돌의 형태가 아름답고, 색 대비가 좋고, 앞뒤로 전체 문양이 다 들어가 있고요. 수석을 하실 때 참고를 하셔야 되고요. 상징성, 희귀성.
형질색, 상징성이 있고 역사성, 희귀성이 있고 할수록 고가의 수석이 되는 거죠. 매입을 할 때도 고가로 매입을 했고요. 감사합니다.